반갑습니다. 화면톡 김대환입니다. 자, 직업상담사 실무 네 번째 과목인 노동시장론 아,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동시장론에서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요. 자, 노동시장론 이 차 실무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출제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출제되는 범위도 많고, 어, 그리고 가끔은 여러분들 문제 풀다 보시면 어, 이거는 우리 영역을 벗어나는 것 같은데 라는 문제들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들은 어, 우리 시험보다 좀 난이도가 높은, 예를 들면 뭐 노무사 시험이나 아니면 경제학과 시험에 나올 만한 시험 문제들이 간혹 나옵니다. 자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더 어렵게 느껴지시고 또 불편해지시는 게 이제 노동시장 이론 과목인데요. 어, 실제 실무에서는 그렇진 않아요. 실무 시험에서는 어, 아주 어려운 것보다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 있는 정도의 문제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시험 범위 영역으로 보면요. 첫 번째 챕터인 이제 노동시장의 이해, 그리고 두 번째 챕터인 임금의 이해, 그 다음에 세 번째 실업에 관련된 이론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노동조합 이론이 나오는데요. 어, 즉 필기 출제되는 영역하고 거의 같아요. 어, 거의 같은데, 예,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러면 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실제로 어, 출제되는 영역은 같으나 출제되는 문제는 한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시험에 나왔던 어, 녀석이 계속해서 나와요. 그래서 너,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출제 범위라든지 이런 건 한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신다면 아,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어, 노동시장론을 공부하실 땐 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아, 기본적으로 다뤄지는 개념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 초반부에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우리 많이 알고 있는 수요와 공급 법칙이에요. 아, 쉽죠? 아, 수요가 많으면, 그러니까 물건이 많아요. 그럼 가격이 떨어지겠죠. <laughs> 그죠? 물건이 굉장히 귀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자, 이, 이, 이런 기본적인 어, 뻔한 내용들이요, 어, 기본 원리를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점 이게 이제 챕터를 넘어가면서 점점점 복잡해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노사관계론에도 이런 기본 개념이 적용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처, 처음에 기초적인 걸 잘 닦으시면 그 뒤까지 다 쉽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제 강의 들으시면서 기본기를 충실히 다져주신다면 아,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 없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또 하나 있죠. 예, 계산 문제입니다. 계산 문제. 아, 노동시장론 계산 문제는 또 우리 수험생분들한테 정보론과 함께 굉장히 악명이 높기도 하죠. 그래서 아, 한 회차당 거의 뭐 한 문제 정도씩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계산 문제는요, 출제위원들이 여러분들의 계산 능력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즉 수리적 능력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개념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고 이것들을 어, 계산식을 통해서 잘 풀어갈 수 있는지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환멘토하고 같이 하시게 되면 제가 이 계산 아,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요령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건 본강의에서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들으신다면, 그러니까 일테면 공식을 암기하는 팁이라든지요, 그 다음에 어, 시험 유형에 대한 얘기라든지요, 이런 걸 어, 본강에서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저 환멘토 믿고 잘 따라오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자, 오리엔테이션 들어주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어, 저하고 본강에서 만나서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어, 저는 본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